오늘 마태복음 15장 말씀은 가나안 여인의 믿음에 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방 지역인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사람들을 피해서 가셨었습니다. 그리고 그 지역에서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벌써 듣고 한 가나안 여자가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그 여인은 예수님께 주여라고 부르면서 내 딸이 흉악한 귀신에 들려 있어 고통당하는데 고쳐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놀랍게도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의 요청을 들으셨지만 침묵하셨습니다. 계속 그 여인이 간절히 예수님께 부르짖자 보다 못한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청해서 예수님 어떻게든 해보세요. 가서 고쳐주시던지 아니면 돌아가라고 말씀해 보세요 라고 하였지만 도리어 예수님께서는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들을 위해 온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며 거절하셨습니다. 여자가 포기하지 않고 다시 예수님께 나와 절하며 주여 저를 도우소서라고 다시 간구했습니다. 그때에는 심지어 예수님께서는 자녀들의 떡, 곧 이스라엘의 축복을 취해서 개들, 곧 이방인들에게 주는 것이 옳지 않다라고까지 말씀하시며 거절했습니다. 더욱 놀라웠던 것은 여인의 반응입니다. 그 여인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27절 말씀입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여인은 예수님 옳습니다만 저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28절 말씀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그 여인은 예수님께 큰 믿음을 인정받았고 결국 그의 딸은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한 믿음의 여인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그 여인은 바로 가나안 여자였습니다. 오늘 15장 말씀 22절부터 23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예수님께서는 침묵하셨습니다.
보다 못한 제자들이 거듭 요청했음에도 거절하셨고, 또 여자가 용기 내서 도우소서라고 간구했을 때에도 거절하셨습니다. 말씀을 전한 바와 같이 떡을 취해서 개들에게 줄 수 없다라고까지 하셨습니다. 사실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은 성경에서 익숙한 모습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거절하시는 모습은 별로 흔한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람들이 보통 예수님을 거절했었습니다. 바리새인과 같은 사람들이 스스로를 의인이라고 여기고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았었지요. 요한복음 1장에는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즉 보통 사람들이 예수님을 거절했다는 말씀입니다. 사실 주님은 자신에게 오는 사람들을 죄인이라 할지라도 또 어떤 병자들이라도 보통 거절하지 않으셨습니다. 믿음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잘 믿지 못할 때가 많았습니다. 제자들도 믿음이 적다고 혼날 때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배신한 제자들을 끝까지 믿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랑이 많으시고 거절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믿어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더 익숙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한 여인을 매몰차게 거절하십니다. 마치 그 여인의 마음을 몰라주시고 믿어주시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굉장히 낯선 모습이라고 할 수 있지요. 하지만 우리의 인생에 대입을 해보시면 꼭 낯설지만은 않습니다. 즉, 겉으로만 보게 되면 우리도 가나안 여인과 같은 경험을 많이 해보았습니다. 바로 이러한 것입니다. 우리에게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수년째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을 위하여 눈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고 침묵하시는 것 같습니다. 다른 기도는 다 들어주시는데 물질 문제, 건강 문제는 거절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 적 있지 않으신가요? 그러면 그때 우리는 보통 어떻게 반응하나요? 보통 우리는 나의 부족을 탓합니다. 내가 기도가 부족했지. 하나님 보시기에도 나는 참 부족한 사람이야. 또 아니면 때때로는 너무 지쳐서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하나님 왜 내 마음을 몰라주시나요? 왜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나요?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다시 생각해야 합니다. 깊게 생각해야 합니다. 과연 주님께서 우리를 거절하시는 것일까요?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것 같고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을 때 내가 시험에 들어서 내가 완전하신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을 부인하고 거절하는 것은 아닐까요? 오늘 말씀에서 가나안 여인은 겉으로 보기에는 예수님께 매몰차게 거절을 당했습니다. 하지만 이 여인은 그것으로 시험을 당해서 예수님을 오해하고 주님을 거절하고 주님을 믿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이 여인의 모습을 본받아야 합니다. 오늘 15장 말씀 26절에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 여인은 먼저 예수님을 주여라고 불렀습니다. 사실 여인은 거듭거듭 거절당하면서도 예수님을 계속 주여라고 불렀습니다. 22절에서도 주 다윗의 자손이요, 25절 말씀에서도 주여, 27절 말씀에서도 주여 이렇게 불렀습니다. 이 당시 사람들이 예수님을 주여라고 부르는 말의 뜻은 당신은 메시아이십니다. 당신은 구원자이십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요 내 인생을 건지실 분입니다. 라는 뜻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거절을 하셨습니다. 내 간청, 내 눈물의 기도에 아니라고 하신 것입니다. 실망할 법도 합니다. 정말 내 기도를 들어주실 분이 맞겠는가 의심할 법도 한 것입니다. 하지만 여인은 변함없이 이렇게 불렀습니다. 주여, 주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당신은 나의 인생의 문제를 고쳐주시는 분이시며 내 인생을 구원하실 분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한 것입니다. 그 비결이 무엇이었을까요? 무슨 믿음으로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이어지는 말에 비밀이 있습니다. 주여 옳소이다 마는. 놀랍게도 여인은 흔들리지 않고 주님을 향해서 주여 옳소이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도 이러한 신앙 고백이 있기를 원합니다.
제가 최근에 한 선교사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간증을 듣게 됐습니다. 이분은 수년 전에 큰 수술을 하게 되었습니다. 신체의 매우 위험한 부분, 결정적인 신경들이 다 지나가는 부분에 종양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수술을 해도 문제이고 안 해도 문제인 상황이 되었습니다. 수술을 하자니 신경을 건드릴 수밖에 없고 잘못 건드리게 되면 전신마비, 즉 평생을 식물인과 같이 살게 될지도 몰랐습니다. 그렇다고 수술을 안 하자니 아직 젊은 나이에 언제 종양이 커지고 터질지 모르는 일이었습니다. 목숨이 위험한 상황이었던 것이죠. 주치의를 비롯한 많은 의사 선생님들은 수술을 안 하는 것이 어떻겠냐고까지 권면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분은 믿음으로 수술대에 올랐습니다. 제가 어떻게 그럴 수 있었습니까? 무슨 믿음이었습니까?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저는 그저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내 인생의 구원자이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주님, 내 몸은 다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이 책임지십니다. 주님, 내가 이해되지 않아도 당신은 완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수술 후 어떤 결과가 나와도 비록 내가 식물인과 같은 몸으로 살게 될지라 할지라도 주님께서 나에게 예비하신 사명이 있고 나는 주님을 찬양하며 살겠습니다. 나는 주님 뜻에 순종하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주여 옳습니다 라는 고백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아까 과연 주님이 거절하신 것인지, 아까 제가 설교 단상에 올라오기 전에 찬양을 들으며 너무 은혜를 받았습니다. 주님, 내가 당신을 부인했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거절하신 것인지, 내가 기도응답이 없고 시험에 들어서 주님을 믿지 못하고 주님을 부인한 것인지 다시 깊이 생각해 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고백해야 합니다. 때때로 내 인생의 가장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정말 간절하고 생명과 같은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자녀들을 향한 기도 제목이 있고 물질을 위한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몇 년째 응답되지 않고 있습니다. 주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때에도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주님, 당신은 옳습니다. 하나님, 당신은 완전하십니다. 하나님, 당신은 선하십니다. 지금 당장 내 눈에 보이는 것 없어도 기도 응답이 더딜지라도 당신의 때는 옳습니다. 내가 인내하겠습니다. 주님, 당신의 방법은 완전하십니다. 당신이 옳으신 것입니다. 내 인생 전체를 향한 당신의 계획에는 실수가 없습니다. 주님, 나는 당신을 신뢰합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은 내 믿음이 크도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가나안 여인이 믿음이 크다고 하셨죠. 구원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구원이라는 말을 들으면 죄 용서함을 받는 것, 영생을 받는 것, 그래서 천국에 가는 것만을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 전체가 증언하고 선포하고 있는 구원의 뜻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실제적으로 당신을 대적들로부터 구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질병으로부터 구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환난, 가난, 어려움으로부터 구원하시는 구원자이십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는 내 인생 평생 동안에 구름 기둥과 불 기둥처럼 내 인생 전체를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는 구원자이시다라는 뜻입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합니다. 그리스도라는 말의 뜻은 예수님, 당신은 내 구원자세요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여인은 시험 가운데에서도 이 믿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예수님만이 내 딸을 위한, 내 인생의 어려움을 위한 구원자임을 굳게 붙든 것입니다. 로마서 8장 32절 말씀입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 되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독생자 예수를 너희를 살리기 위해 내주었다. 나는 너희의 인생 전체를 구원하는 구원의 하나님이다. 어찌하여 내가 문제 가운데 있는 너희에게, 험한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너희에게, 천국길을 나그네처럼 걸어오고 있는 너희에게 어찌하여 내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주지 않겠느냐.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은 내 소원대로 되리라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참 듣고 싶은 말씀이시죠? 좋은 말씀이죠? 저도 그렇습니다. 내 소원대로 되리라. 하지만 오늘 이 예수님의 선포는 믿음이 있는 자, 어떠한 환난 가운데도 응답이 더딜지라도 예수님 당신은 나의 구원자입니다. 그것을 붙들고 놓치지 않았던 그 여인에게 선포된 말씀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이후로 우리는 기도의 시간으로 나아갑니다. 우리는 교회를 위해, 사랑하는 목사님을 위해, 우리의 믿음의 자녀들, 가정의 자녀들, 다음 세대를 위해, 청년들을 위해, 어지러운 나라를 위해, 선교사님들을 위해, 내 주위에서 고통당하고 있는 다른 성도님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소원이기 때문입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우리는 각자 개인과 가정의 눈물의 기도 제목을 위해 또 우리의 목표를 위해 간절히 기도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소원은 무엇입니까? 인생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렇게 고백하기 원합니다. 주여, 당신은 언제나 옳습니다. 당신은 내 인생의 구원자 되십니다. 우리가 이러한 믿음으로 기도할 때에 내 소원대로 되리라 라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고 그 구원의 기쁨을 노래할 날이 속히 오게 되실 것을 함께 소망합니다.